주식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안녕하세요. STEPS 한상희입니다. 아, 벌써 팔월이고요. 정말 이제 너무 덥고 비도 많이 오고 그랬었는데 얼추 이제 여름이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건강관리 항상 유의하시길 바라고요. 이제 이 방송이 나가는 날은 칠월의 마지막 날이니까 팔월에 대한 전망이 반드시 필요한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투자를 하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이 해외 주식도 물론 보시겠지만 국내 주식도 보기 때문에 워낙 지난주에 변동성이 컸고 그리고 이 차 전지라고 하는 주도 업종이 한국에 워낙 명확하기 때문에 아직도 쏠림이 되게 심하다라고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미국하고 중국을 보면은 사실은 지난달부터 쏠림이 많이 완화가 됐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지난달에 이글스 리포트를 내고 이제 촬영을 하고 강재구 위원하고 얘기를 하면서 어느 정도 쏠림 완화가 있을 거기 때문에 나스닥 동일가중 이티에프랑 그리고 아크 이티에프랑 그리고 나머지 기타 종목들 얘기를 드렸었는데요. 지난 칠월 한 달 동안의 움직임을 보면은 다행스럽게도 저희가 주장했던 것처럼 미국은 사실 움직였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관점은 이번 달에도 지난달의 움직임이 되게 유사하게 나올 거다라고 저는 아직은 이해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어떤 변화가 나왔을 때 그 변화가 실제 주가로 연결이 되면은 한 달 만에 바로 돌아서는 경우는 없거든요. 이걸 사실 우리나라에도 조금 적용시켜 보면 우리나라에서도 이 차 전지의 기존 주도 기업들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그 기업을 본 것만 아니라 특히 지난주에 막 움직일 때 그 기업이 아닌 다른 종목들을 찾아서 더 많이 주가를 올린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해석하게 되면은 아, 이 차 전지라고 하는 주도 업종에서 다른 종목을 찾았구나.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쏠림 완화가 좀 됐구나라고 이해하시는 방법도 사실은 있습니다. 물론 정확하진 않지만. 근데 어쨌든 미국이나 중국은 분명히 그런 일이 나타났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그런 일이 팔월에 나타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쏠림 완화가 나타났을 때 어떤 방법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은지를 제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세 가지 정도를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세 가지 정도의 그 투자 방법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사실 칠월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사실 봐야 되는데 칠월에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이십칠일, 저희가 촬영을 삼십일일에 지금 이십팔일에 하고 있기 때문에 어제까지 종가로 얘기를 드리는 건데 그때까지 미국의 주요 지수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좋았던 지수는 러셀 이천 지수입니다. 실제인지 아닌지 헷갈리시겠지만 진짜 데이터를 찍어보면 일 등입니다. 그러면 나스닥하고 나스닥 동일 가중도 어땠냐? 둘 중에 수익률이 백 비피 이상 나스닥 동일 가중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나스닥 동일 가중이나 러셀 이천이 좋았다는 얘기는 그동안에 엄청나게 컸던 이 빅세븐 내지는 나스닥 백의 쏠림보다 나머지 주가가 실제로 좋았던 거죠. 중국은 어땠냐면 일월부터 오월까지 뭐 통신 서비스나 무슨 에이아이 관련된 반도체 종목들의 주가가 훨씬 좋았고 뭐 소비나 이런 것들 주가가 안 좋았는데요. 유월, 칠월은 정확하게 반대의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사실 부양책이 정말 있을지 없을지 몰랐지만 그게 나온 거는 지난주였거든요. 정치국 회의에서 뭐 방주불초도 없애고 앞으로 금융시장도 안정을 도모할 이런 얘기가 나온 건 지난주인데 사실 주가는 두 달 정도 전부터 이미 그것을 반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칠월 달에 나타났던 현상만 놓고 보면은 분명히 쏠림이 완화되고 있고 미국에서도 아크가 유월까지는 수익률이 테슬라를 제외하면 나스닥을 언더퍼폼, 그러니까 수익률이 나빴었는데 칠월 한 달만 놓고 보면은 아크 이티에프가 나스닥을 상당히 많이 이겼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투자자들은 지금은 분명히 빅세븐이 실적이 좋고 앞으로 에이아이를 이끌 거고 다 좋은데 그동안 너무 쏠려 있었기 때문에 나머지 애들을 좀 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근거가 됐던 게 뭐가 있냐면 제가 이제 지난주, 그러니까 그 전주에 얘기 드렸던 나스닥 올해 실적이 주가가 좋았던 이유는 에이아이나 반도체 이런 테마도 물론 있지만 작년은 다우존스가 나스닥보다 훨씬 이피에스 성장률이 좋았고 나스닥은 마이너스였고 올해는 나스닥 성장률이 이피에스 성장률이 다우보다 좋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년이 되면 나스닥 성장률이 올해 두 배가 되기 때문에 여전히 저희가 하반기 전망 오월 달에 얘기 드렸던 것과 유사하게 연간 전체나 내년 상반기까지 보면 이제 기존의 주도주가 가는 거긴 한데 단기적인 관점이나 이 나스닥 성장률을 분해해 보면 어느 정도 쏠림 완화도 가능하다고 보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사 년 나스닥 성장률을 보면은 어느 정도 쏠림 완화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나스닥 이피에스 성장률은 십삼 퍼센트고요. 내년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이건 제가 저번 시간에 얘기를 드렸었는데 구성이 이렇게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 나스닥 성장률을 기여의 칠십 퍼센트가 빅세븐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뭐 테슬라, 메타, 알파벳, 뭐 이런 엔비디아 이런 데서 나오는데 내년이 되면 성장률이 올해 거의 두 배가 되는데 빅세븐의 이 실질적인 기여는 거의 비사, 비슷하기 때문에 나머지 성장률이 확대가 되는 걸 대부분 빅세븐이 아닌 나머지 나스닥 백 기업들이 이루게 됩니다. 컨센으로 보면. 또 하나, 나스닥 백하고 나스닥 백을 제외한 기업들을 비교해 보더라도 내년에 나스닥 백을 제외한 기업들의 이피에스 성장률 기여도가 더 큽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실제 애널리스트가 주장하는 거는 내년 이피에스 성장률이 더 커지는데 이걸 중소형주나 중대형주가 기여한다라는 거죠. 근데 그럼 오월, 유월 한 이십 일까지는 왜 빅세븐이 그렇게 날아갔느냐?
투자자들이 못 믿었던 거죠. 그러니까 결국 투자자들이 이걸 믿게 만드는 과정이 유월에 나왔고 칠월에 나왔고 앞으로도 나올, 나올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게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가 이제 저번에 역시 말씀드렸던 미중 무역 분쟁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되고 중국이 부양책을 쓰게 된다라는 거죠. Top-down으로 보면 중국은 전 세계에서 지디피가 이 등이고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좋아지면 경제 분위기가 좋아지고 그러면 아, 나스닥 실적 내년에 조금만 해도 정말 잘 날 거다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top-down인 거고 bottom-up으로는 나스닥의 매출 중에 육십 퍼센트는 미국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그렇다 치고 나머지 사십 퍼센트 중에서 십육 퍼센트 정도가 중국에서 나옵니다. 아, 실제로도 중국 경제가 좋아져가지고 이피에스가 늘어난다라고 하면 나스닥 기업들도 실질적으로 수혜를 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만약에 저희 정연구원이 주장하는 것처럼 중국의 부양책이 나와서 하반기에 중국 기업 어닝이 회복이 되고 내년은 더 좋아지게 되면은 실제로도 나스닥 기업의 실적이 좋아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투자자들이 어 그럼 진짜 이천이십사 년에 이십사 퍼센트 이피에스가 성장을 하는데 더 많은 부분을 빅세븐이 아닌 애들이 감당할 수 있겠구나라고 본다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신뢰도를 높이는 기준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지난주에 에프오엠씨가 있었는데 금리를 한번 인상하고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관점은 금리 인상이 마무리가 됐다라는 쪽이고요. 구월에 금리 인상을 한번 더 하게 되면 내년에 금리를 좀 많이 내려야 되고 특히 대선이 있기 때문에 부담스럽다. 그리고 핵심 씨피아이를 보면은 구월 달, 작년 구월 달이 되게 높았습니다. 기저가 높았기 때문에 사실 올해 구월부터는 핵심 씨피아이가 빠르게 떨어질 수 있거든요. 제가 아는 내용을 연준의 위원들이나 파월 의장이 모를 가능성은 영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구월 에프오엠씨에 딱 와서 구월 물가는 물론 시월에 발표가 되지만 시월 물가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특히 핵심이 그걸 알고 있는데 굳이 구월에 물가를 올릴 거냐에 대해서는 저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긴축이 거의 끝났다고 보고 역사적으로 금리 인상이 중단되기 직전부터 금리 인상 중단된 기간에는 나스닥 동일 가중이나 일반적인 중소형주가 대형주보다 수익률이 좋았었습니다. 그러면 이거와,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의 쏠림 완화가 될 수 있다는 논리를 더해주는 거고요. 세 번째는 그럼 왜 지금이냐, 그러니까 왜 팔월, 구월이냐가 중요한데 삼 분기 실적 추정치를 보면은 중소형주 이피에스 성장률이 대형주를 앞서기 시작합니다. 일 분기, 이 분기는 마이너스였거든요. 이 중소형주 빼기 대형주가. 그러니까 삼 분기 실적은 보통 시월 달에 발표가 되기 때문에 팔월, 구월에 미리 정말 중소형주 실적이 나올지를 공부해보는 투자자들이 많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삼 분기 실적이 잘 나올 거라는 믿음이 생기면 아, 그 실적은 이제는 중소형주가 하겠지라고 보는 거고 최근 실적 발표 나오는 걸 쭉 보시면 괜찮죠. 가이던스도 괜찮고. 그러면 일단은 삼 분기까지는 실적이 나쁘지 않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거라는 겁니다.
중국의 부양책, 뭐 미중 개선되고 중국의 부양책, 그리고 긴축 중단, 그리고 삼 분기 중소형주 실적 이피에스 성장률이 대형주를 이기는 거. 요 세 개가 내년 나스닥 성장률이 올해보다 좋은데 그 성장률의 좋은 부분의 많은 부분을 중소형 기업 또는 초대형 기업이 아닌 기업들이 해결할 거다라는 믿음이 생긴다는 거죠. 그러면 칠월 달에 나타났던 쏠림 완화가 팔월, 구월에도 어느 정도 이어질 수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투자해야 되느냐, 그게 중요하잖아요. 첫 번째는 우리나라에서 했던 거랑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주도 업종이 있는데 그 주도 업종에서 제일 잘 나가는 애 말고 그 다음 애를 고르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저희 이글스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은 에이엠디고요. 엔비디아에 비해서 너무 상대적으로 주가가 두 달 동안 안 좋았다라는 거. 두 번째는 기존의 성장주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성장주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많이 소외됐던 거. 그게 이제 바이오고요. 그래서 지난달 아크 이티에프에서 이번엔 바이오로 바꿨습니다. 세 번째는 아예 성장주가 아니라 경기 민감주긴 한데 매크로적인 차원으로 더 이상 괴로움이 없고 그리고 펀더멘탈도 강한 업종을 저희가 골랐습니다. 그게 저희가 부동산 리츠 업종이거든요. 그래서 요 세 개, 에이엠디에 관한 부분, 바이오에 관한 부분, 부동산 리츠에 관한 부분은 저희가 다음 주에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 가지 얘기를 드렸는데 들어보시고 뭐 이견이 있으시거나 의견이 있으시거나 질문 있으시면은 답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